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인님. 우리 help 사역동사에 대해서 질문 주셨는데 이게 목적격 보어로 원형이 온다고 하셨는데 to부정사도 혹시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자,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사역동사 할까요? 사역동사가 가장 많이 등장하는 게 make, 그죠? Have, 그다음 let. 요 세 개부터 할게요. 요 세 가지 특징은 만들다, 가지다 라고 해석하는 게 아니라 요거 세 개 다 하게 하다. 그쵸? 목적어가 목적 보어 하게 하다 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에 더하여 help이 하나 더 있는데, 그쵸? 왜 이거는 요 주라고 따로 분류를 했냐면 지금 지인님이 질문하신 것처럼 help 동사 같은 경우에는 목적 보어에 원형이 올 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얘네 같은 경우에는 목적어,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만 올 수 있어요. 근데 help 동사 같은 경우에는 목적어가 오고, 목적어가 오고 목적 보어 자리에 원형도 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to부정사도 올 수가 있어요. 근데 어떤 경우에요? 어떤 경우는 없고 둘 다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to부정사 혹시 가능한가요? 네, 가능하고 가능한 경우가 아니라 자유롭게 왔다 갔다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고, 사역동사 같은 경우에는 요거 help 동사가 문제로 출제되는 경우를 되게 많이 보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냥 이건 참고로 알아두세요. 근데 7파트 같은 데서 이제 해석을 하다 보면 이게 사역동사로 쓰였을 때 원형이 오는 경우도 보이고 to부정사가 오는 경우도 보이고 아마 그런 경우를 7파트 문장 내에서는 좀 많이 볼 거예요. 근데 문제를 본격적으로 출제는 요거 세 가지 동사에서 좀 많이 출제되는 편이라는 거는 참고로 알아두세요. 아시겠죠? 그럼 다음번에 또 질문 주세요. 바이바이.